앞에 보이는 table saw가 어떤 제품인지 아시겠습니까? 어, 마끼다 엠엘티 백인데요. 좀 다르게 보이시죠? 어디가 다, 다르게 보이십니까? 네. 가이드바가 조금 다르죠. 가이드바가. 이게 제가 이번에 새로 장착한 가이드바입니다. 형이어서 큰 합판도 잘 자를 수 있다고 해서 어, 저도 이 엠엘티 백을 선택했는데요. 실질적으로 제가 엠엘티 백을 선택해서 사용해 본 결과 어, 기능이 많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또 어떤 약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네, 엠엘티 백, 마끼다 엠엘티 백에서 사용하는 이 가이드바는 실질적으로 앞쪽에 이렇게 해서 락킹을 해서 쓰는 건데요. 이렇게 쓰다 보니까 사실은 뒤쪽에 이렇게 유격이 생겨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나무를 키다 보면 어, 일정한 두께의 나무가 켜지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걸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인터넷에 찾아봤는데, 뭐 여기에다가 이 가이드바를 제가 인터넷에서 샀거든요. 음, 이게 한 십만 원대 좀 넘는 가이드바예요. 그래서 어떠신 분은 여기 위에 합판을 대고 이걸 그대로 세팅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세팅을 하려고 하다가, 그렇게 하다 보면 요 두께가 또 이 키는 이 톱날의 두께 이만큼 또 올라와야 하니까 또, 어, 사이즈가 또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까 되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좀 더 어떻게 세팅을 해, 했는가 한번 제가 좀 더, 어, 세밀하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원래 테이블에 이렇게 이게 딱 돼 있습니다. 이게 엠엘티 백. 엠엘티 백이 이런 식으로 해서 왔다 갔다 해서 딱 이렇게 하는 건데, 제가 요것을 제거하는데, 어, 어렵진 않습니다. 이 테이블 옆에 보시면 이렇게 나사가 왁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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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 가지고, 어, 이쪽에는 이제 옆에 이 옆에 붙여 가지고 옆, 옆에, 옆에 붙어서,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요거 이제 요, 이쪽에 볼트하고 와셔 몇 개 끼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빼 가지고, 어, 어, 빼 가지고 요 부분은 빼내고, 그러, 그러고 이렇게 빼내면, 이렇게 빼냅니다. 이걸 또 빼내면 빼내고, 지금 이 가이드바는 실질적으로 세팅하는 것은 인터넷에, 아, 유튜브에 가이드 쳐가지고 보면 정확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은 세팅하는 것은 뭐 제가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어, 유튜브에 훨씬 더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세팅을 하면 되는 거고요. 이것을 세팅을 하고 실질적으로 세팅을 하려면, 어, 이 테이블 옆에 이 옆에 가이드 있잖아요. 이 가이드, 가이드 양쪽에 있는 가이드, 이 가이드를 이렇게 이 테이블하고 맞게 하려면 옆으로 지지대, 지지할 수 있는, 어, 이렇게 나무를 대야 합니다. 근데 나무 대는 방법은 실질적으로 이쪽은 쉬운 게, 어, 이쪽에 원래 세팅되어 있는 가이드바를 빼내면 이렇게 볼트, 아까 작은 볼트 보여주, 보여줬죠? 이 볼트, 요렇게 작은 볼-, 볼트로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그 볼트를 빼내고, 어, 이렇게 좀 사이즈가 큰 볼트, 사이즈가 큰 볼트를 샀습니다. 이 볼트를 사가지고, 어, 그 사이즈 구멍이 뚫려 있는, 보이시나요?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이 안쪽에 면에, 앞면에, 이 면에, 실질적으로 이 면에 이 사이즈에 원래 구멍이 뚫어져 있습니다. 기존에 있는 가이드바를 고정하기 위해서 이쪽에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그 거 구멍에 맞게서, 맞게, 어, 이 두께하고, 보이시나요? 이 가이드 옆으로 하는 가이드 두께하고 맞게 해서, 어, 이렇게 나무를 하나 댔습니다. 나무를 대서 구멍을 뚫어서 똑같이 이쪽으로 가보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예, 이렇게 보이시나요? 예, 안쪽에 볼트를 이렇게 채웠습니다. 볼트, 원래 기존에 있는 거 볼트 그대로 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쪽에, 어, 가이드 바를 이렇게 세팅할 수 있는 가이드 바를 이렇게 세팅했고요. 아, 반대는, 반대쪽은 실질적으로 확장형이다 보니까 요게 이제 빠지, 이게 넓게 빠지거든요. 요게 이렇게 넓게 빠지는데 뺄 필요는 없이 그대로 이렇게 딱 채워 가지고 밑에 고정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고정하는 게, 고정하는 바. 원래 이게 아니고 이것도 제가 사가지고 그냥 이걸로 이게 아주 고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실질적으로 이쪽에는 그냥 피스 해서 이쪽에 그냥 인위적으로 구-, 구멍을 뚫면 피스로 하면 고정이 되거든요. 그거 고정하고 이렇게 이쪽에 또 피스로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정, 이렇게, 이렇게 피스를 박으면, 어, 고정이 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고정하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이렇게 확장을 하다 보면 실질적으로 이제 이쪽 공간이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했냐면 인터넷으로 아크릴, 예, 아크릴 일 티짜리, 아크릴 일 티짜리를 구매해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해보니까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 가이드바의 좋은 점은 일단은 유격이 없어요. 유격이. 유격이 없고 내가 정확한 위치에 이렇게, 어, 하고 양쪽으로 이렇게 고정을 하면 절대 흔들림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센치 이렇게 하는 것도 굉장히, 어, 정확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엠엘티, 엠엘티 백, 어, table saw를, 어, 사실은 이게 portable, 그러니까 이동형 table saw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이동형으로 사용은 거의 않고 이렇게 거의 창고 안에 놓고 쓰다 보니까, 어, 혹시 엠엘티 백이 어, 가이드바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같이 이렇게 가이드바를, 어, 하나 이제 장착 사가지고 장착해서 사용해도, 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 깨도남입니다.